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 사팔사팔 예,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아, 감동에 눈물이 겨워가지고 말이 잠시 안 나오네요. 예. 구독자가 벌써 만 이천이백사십구 명. 너무 많이 구독자가 늘어가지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멤버십 후원 계속 꾸준히 늘고 있거든요 지금. 와, 진짜 이게 이렇게 늘어도 되나? 예. 별의별님, 쎄쎄쎄님, 단반님, 예. 케이와이티님, 페라리 가자님, 예. 이렇게 멤버십 후원 너무 감사하고요. 와, 멤버십 후원 지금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와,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이거 돈줄 나네요. 돈줄 나. 음, 하여튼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예. 자, <clears throat> 그럼 보시면은 예, 영상 시작해 볼게요. 어제 우리가 매수를, 우리가 매수 매도를 어떻게 했냐. 예, 목요일날, 지난주 목요일날 최고점에서 가진 물량을 다 매도했죠. 음, 다 매도하고 상당한 수익을 거뒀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번 달 수익 보면은 예, 이천구백만 원, 이천구백육십만 원 수익 올렸는데, 지난주 금요일날, 예, 목요일날 막 이럴 때 다 정리해가지고 엄청난 수익을 거두고, 음, 그리고 이번 주 넘어오면서 저 지난주 목요일날 또 숏을 때렸죠. 예, 숏 때리고 숏으로 또 수익을 거두고, 예, <laughs> 이게 말하면서도 웃기네. <laughs> 월요일날 또, 예, 숏으로 먹고, 어, 그리고 어제 화요일날 숏 포지션 다 정리하면서, 예, 롱으로 들어갔죠. 예, 장 시작 전에, 장 시작 전에 롱으로 들어가가지고 또 지금 이렇게 롱 포지션 또 먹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 어, 투자하는 종목은 어제 아이렌 샀는데 아이렌 하루 만에 지금 또 십 퍼센트 정도 먹고 있고요. 예, 그 비트마인, 예, 서클 인터넷, 예, 좋고요. 어, 코이브, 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어, 쏙술 샀는데 쏙술, 예, 수익 전환했고, 이에스에스 이거는, 예, 샀는데 어제, 어, 상당히 안 좋은 뉴스 나와가지고 중국 뭐 수출 그, 그 규제 이런 얘기 나와가지고 폭락하더라고. 음, 일단 그렇고, 아, 아이온큐, 예, 아이온큐도 있고요. 예, 그리고 단기국채 에스지오브이랑 뉴스케일 파워, 예, 뉴스케일 파워도 수익으로 갖고, 온다스 사는데 온다스는 조금, 예, 부진하고요. 음, 큐엘디 수익이고 티큐도 수익이고요. 어제 갔는 거, 예, 리커전 어제 샀는데 거의 구 퍼센트 하루 만에, 음, 레드와이어 칠 퍼센트 수익이고, 로켓랩, 예, 오 퍼센트 수익. 예, 하여튼 그렇고, 비엘오엑스, 예, 거의 한 삼 퍼센트 수익에다가, 예, 그리고 비트코인이, 예, 두 배짜리 삼 퍼센트, 예, 이더리움 이렇게. 그리고 콘쓰리 어제 샀는데 콘쓰리 마지막에 장 막판에 저거 돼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이거 코인베이스, 음, 어제 양전했네. 양전. 양전해가지고 세 배짜리도 오늘 저거 되면은, 어, 또 주가가 오를 것 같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상당히 괜찮은, 예, 수익률이 났습니다. 하루 만에. 예, 이렇게 됐고요. 어제 나스닥 지수도, 예, 다 말아 올려가지고 진짜 처음에는 막 미친듯이 빠지더만 나스닥 지수가 보시면은, 예, 어제 <clears throat> 결국은 마이너스 영 점 칠육 퍼센트, 예, 거의 다 말아 올렸다가 조금 빠진 거거든요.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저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조금 빠졌고요. 하여튼 요런 상황입니다. 예. 하여튼 좀 그렇고 조금 더 떨어질 수 있어요. 더 떨어질 수 있는데 저희가 급하게 산 이유는 너무 욕심 부리는 것 같아가지고, 예. 기존에 이렇게 떨어진 걸 갖다가 다 사가지고 또 이렇게 뭐야 더 싸게 사고 또 비싸게 또 팔고 이런 게 너무 욕심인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일단, 예, 다 어제 좀 많이 샀습니다. 많이 샀고 앞으로 추가 매, 예, 추가로 떨어지면은 현금 가진 게 좀 있거든요. 예수금 지금 가진 거 여기 육백만 원에 여기 배당주 따지면은 거의, 예, 저관계 있어가지고 그걸로 해가지고 하면은, 음, 추가 매수 아직도 몇 번 더 하락해도 할 수 있거든요. 천천히 추가 매수 할 거고요. 나머지는 이번에 하락 전에 팔아가지고 그래도 약 한 이 이걸로만 따, 따, 다른 거 말고 제일 대표적으로 지금 우리가 로켓랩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로켓랩으로만 따져도 지금 우리가 육십사 불에 샀는데 원래 우리가 판매한 게 여기 보시면은 칠십삼 불 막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예, 칠, 칠, 거의 한 십, 십 퍼센트 넘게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 차이 나고 다시 이득 보면서 다 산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엄청난 시세 차이 그래도 거뒀거든요. 십삼 퍼센트면 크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거뒀기 때문에 지금 아무렇지 않습니다. 어차피 그만큼 더 싸게 샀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추가로 하락해주면 그냥 조금씩 추가 매수하면서 버티는 걸로, 예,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이번 우리가 다 하고 제가 이제 자산이 보시면은 일억 팔천사백사십만 원이 됐습니다. 야, 진짜, 예, 거의 최고가 일억 팔천오백이 제 최고 자산을 찍은 거거든요. 이제 백만 원밖에 차이 안 납니다. 이거 조정 잠깐 들어갔다가 가는데도 거의 다 이제 했거든요. 오늘 국장 가면은, 음, 또 조금 저거 하니까 좀만 더 분발해주면 또 최고가 또 넘어가지고 또 재밌는 상황 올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뭐 이런 말 저 뭐야 또 사람들이 해야 된다니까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예, 따라하시는 분들은 본인 판단으로, 예, 잘 공부해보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coughs> 자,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형님들 수고도 하시고, 음, 좋은 하루 되시고, 전 집에 못 들어가가지고 이만 또 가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예, 내일을 기약하겠습니다. 이만 들어갑니다. 형님들 수고들 하세요.